반갑습니다. 약사 바른약입니다. 오늘은 뜬금없지만 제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땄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가 부동산으로 핫했던 한 해이기도 했죠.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감도 안 오는 상황인데요. 그런 상황에서 저는 부동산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했습니다. 연륜 있는 분들과 실무 경험, 사회 경험이 많은 분들은 월세, 전세, 임대차, 여러 부동산 경험들이 있으실 것이고 생각보다 마음속에서 진입장벽이 낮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 그것도 몰라 하는 것들이 저를 포함한 많은 젊은 사람들에게는 정말 모르는 일이거든요. 공인중개사 공부 뭐 어떤 분들은 짧게 공부해서 땄다, 너무 쉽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 이번 연도는 한번 등록을 해놓고 천천히 따보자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은 일 차, 이 차로 나눠져 있어서 이번 연도는 일 차만 그리고 다음에는 이 차만 해도 되고 그게 아니면 더 천천히 더 늦게 하자는 생각으로 일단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환급 커리큘럼을 신청을 안 했습니다. 후회합니다. 돈이 날라갔습니다. 일을 하면서 공부하는 건 지금 생각해봐도 건강한 경험은 아닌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짧은 수험 기간으로 자격증을 획득했습니다만 공부를 오히려 더 열심히 하려는 분들에게 학원 커리큘럼이 좋을까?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수험생분들이 들으셔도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 수험 기간은 사 개월 조금 넘는 기간으로 커리큘럼은 단 두 개만 밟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에듀윌이 광고를 제일 많이 하길래 에듀윌을 선택했습니다. 다른 해커스나 메가 박문각을 선택하셔도 다들 상향 평준화 돼 있으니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에듀윌 학습량 코너에 가보면 이렇게 제가 학습한 상황을 쉽게 알 수 있게 해놨더군요. 에듀윌 커리큘럼, 솔직히 다른 회사들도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시험들 과정에서 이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동형 모의고사 과정이 빠져 있어서 사 단계로 나눠져 있지만 총 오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심화 이론과 기출문제만 듣고 갔습니다. 들을 시간이 애초에 거의 없었고 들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강의 수만 삼백육십사 개인데요. 다른 강의까지 들었으면 복습할 시간이 아예 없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강의 한 개당 보통 한 시간이며 배속으로 일 점 삼 배속 이상은 듣기가 개인적으로는 힘들어서 시간을 제일 많이 뺏긴 곳이 강의를 듣는 시간이었습니다. 기본 이론 한 개와 문제풀이 한 개를 살짝 찍먹으로 들어보았는데요. 굳이 들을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실제로 보면 심화 이론과 기출 공략에 거의 모든 게 포함되어 있고 다른 과정들은 너무 과정을 일부러 늘어뜨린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기본부터 시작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본의 경우 굳이 들으실 필요가 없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심화 이론에 모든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봐도 됩니다. 저는 일 차, 이 차를 한 번에 봤고요. 점수는 적당히 나온 것 같습니다.
로스쿨을 다니시는 분들은 십 일 만에 보고 뭐 합격하시는 분들도 있다는데 저는 약학 분야라 뭐 이쪽 분야에는 아는 게 있겠습니까? 민법 점수가 낮은 게 조금 아쉽지만 시간이 너무 없어서 차라리 이 차 쪽에 힘을 분배하여 합격을 하자라는 생각을 했고, 부동산 학개론의 계산 문제들은 정형화돼 있어서 계산 문제는 전부 맞췄습니다. 실제로 시간이 부족하여 아 공식을 암기하여 들어가는 부동산 학개론이 더 맞다고 생각하여 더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계산이 조금 힘든 분들은 민법에 조금 더 투자하면서 이 차 과목에 힘을 주시면 합격하는 데 큰 지장은 없어 보입니다. 에듀리에서 교재는 포함되어 보내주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고 이제 아직도 보지 않은 이 실전 문제집들을 버리려고 합니다. 언박싱을 이렇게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주소는 제가 뜯었고요. 아예 새 책이죠. 어떤 분야든 익숙한 것들은 더 쉽게 외워지고 이해가 편합니다. 여러분들 전공 지식들이 여러분들에게 쉽게 느껴지는 건 오랜 세월 동안 자연스럽게 공부를 하며 머리에 새기고 그리고 잊혀지는 과정을 통해서 익숙하게 됐던 거죠. 저에게 있어서 부동산 쪽은 생소한 것 그 자체였습니다. 기껏해야 월세 전세 계약뿐이었고 인터넷에 정보가 잘 돼 있다라고 하더라도 정보를 강화하고 받아들이는 데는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그런 면에서 교양을 올려줄 수 있는 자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짧게 공부하면 로스쿨 분들은 한 달 이내로 합격을 하고 다른 분들도 뭐 백 일의 전사분들도 많죠. 길게 했었을 때도 육 개월이면 넉넉하게 합격할 수 있으니 대학생분들 방학을 잘 이용하여 공부해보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일 차, 이 차를 한 번에 보기 힘드신 분들은 일 차를 먼저 보고 그 후에 이 차를 다음 연도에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사실 저도 이렇게 하려고 했습니다만 마지막 한 달에 내년에 또 이 공부를 하고 싶지 않아서 몰아쳤다고 보면 됩니다. 일 차, 이 차 각 차수마다 평균 육십 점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한 과목을 망쳤어도 다른 과목을 잘 보면 메꿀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일 차에서 잘 봤다고 이 차를 메꿀 수는 없으니 각 과목들을 잘 나눠서 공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십 점 미만이 한 과목이라도 나오면 꽈락이니 적절히 전부 다 공부를 어느 정도 해두셔야 됩니다. 전체 과정은 심화 이론과 기출문제 풀이 과정만 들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만 하더라도 강의 개수가 삼백육십사 개가 됩니다.
배속으로 듣는다고 해도 꽤나 많은 시간을 강의에 뺏기게 됩니다. 오히려 문제풀이 그리고 그 뒤의 과정들이 더 있는데 이 과정을 들음으로써 심화와 기출을 복습하지 못한다? 그러면 핵심을 제외하고 학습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전체 여섯 과목 중에 딱 한 과목, 공법의 경우 시간을 좀 더 할애하셔서 실전 문제풀이나 선별문항 모의고사, 동형 모의고사 이런 과정들 중 한 개 정도는 더 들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공법 문제 대부분이 십 년간 기출에서 나오지 않았고 새로운 쪽에서 나왔기 때문에 기출문제가 무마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넓게 공부해야 하므로 이쪽은 한두 가지를 더 밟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공법에 꽤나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공법에서 점수를 많이 얻을 계획이었으나 삼십삼 회 시험에서는 제가 아는 문제가 거의 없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공부를 하실 분들은 공법의 경우 삼십삼 회에 대한 설명을 한번 보시고 시작하시는 게 좋고, 커리큘럼 과정들이 자신에게 합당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대로 밟으셔도 합격하는데 큰 지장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뜬금없는 약사의 공인중개사 합격 후기였습니다. 공부 과정이나 이런 것들 단순화할수록 합격에 더 정확하게 접근하는 시험인지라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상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